YG 패밀리 인사이트 최혜리 기자. 그룹 블랙핑크의 첫 리얼리티 프로그램 블랙핑크 TV 티저 영상이 공개돼 시선을 모으고 있다. 4일 YG 엔터테인먼트는 공식 블로그를 통해 블랙핑크 TV 이하 블핑 TV 첫 티저 영상을 공개했다. 공개된 영상에서는 YG 엔터테인먼트 대표 양현석이 블랙핑크 멤버들과 함께 데뷔 1주년을 축하하는 모습이 담겨있다. 이날 블랙핑크는 양현석 대표가 뒤에서 몰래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을 까맣게 모른 채 각자 양현석에게 원하는 바람을 솔직하게 털어놨다. YG 패밀리 뒤에서 이를 지켜보던 양현석 대표는 축하 케이크를 들고 깜짝 등장해 블랙핑크 멤버들을 깜짝 놀라게 만들었다. 특히 이날 양현석 대표는 블랙핑크의 소원대로 블핑TV 촬영을 결정했다고 밝혀 눈길을 끌었다. 평소 블핑TV를 찍고 싶다고 노래를 부른 블랙핑크는 감격을 금치 못하는 모습을 보였다. 양현석은 블핑TV를 위해 블랙핑크 멤버들 각자의 취향을 반영한 핑크빛 공주집을 공사 중에 있다고 말해 조만간 본격적인 촬영이 시작될 것임을 나타냈다. YG 패밀리 다만 양현석은 멤버들이 모두 빨래, 청소, 요리 등 하나부터 열까지 해야 한다는 약속을 받아내 블랙핑크 멤버들을 멘붕에 빠뜨렸.